요. 이.
Ocean blue, I came home for you. Cut my hair in the dress that you wear. Don't you leave, now it's my time to go. I'll be waiting while you're not alone. You I won't be surprised if you leave.
어딨어? 아.
여기.
이게 아잖아. 아이스크림. 아. 여.
여기.
그렇지. 오.
여기.
그렇지. 요.
이거.
그렇지. 이.
이거.
그렇지. 으.
이거.
그렇지. 그러면은 유.
이거.
유, 유, 유. 유모차 유.
이거.
그렇지. 여.
이거.
어.
이거.
어, 어. 이건 오이잖아. 어, 어항 할 때 어.
이거.
그렇지.
합니다만 분명 낱개 부품이 공급이 가능하긴 하니까.
멘붕, 멘붕.
아.
<laughs> 오, 룬이 씩씩한데. 올라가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르니 집이잖아.
나랑 두 사람 만들래.
아빠다!
여보.
너무 많이 사왔네.
재밌지? 어때? 진짜 재밌지? 야.
<laughs> 와인 말고 복분자죠?
한국의 와인이죠?
<laughs>
잠깐만. 복분자 와인입니다. 잠시만요.
너무 허술한 거 아니야?
엄마 맛있겠다.
<laughs> 아니, 오빠.
아빠가 맛있겠다.
그래, 뭐 <laughs> 흥건하게 드시.
와. 여보.
닭칼국, 아니 닭 한 마리에 복분자.
복분자.
짠.
자, 엄마, 아빠 먹어봐.
으.
와. 좋다. 어때?
네.
누나, 진짜 맛있지? 진짜 맛있다.
냠냠 꼭꼭.
냠냠 꼭꼭. 와, 다 왜 이렇게 부드러워?
부드러워?
응. 녹아버리는데?
오이김치도 먹어봐.
Ocean blue, I came home for you.
어, 줘?
Cut my
누나.
그리고 나중에 커서 엄마처럼 요리 잘하는 여자가 되길 바래.
Don't you leave now, it's my time to go.
아빠, 난 먹고 싶어요.
I'll be waiting while you're
먹고 싶어요.
그렇지, 그렇지.
not alone.
그렇게 크려면 아빠처럼 엄마처럼 많이 먹어야 돼.
You know me, I won't be surprised if you leave, I wear a disguise.
응? 손 봐.
어? 저거 좋네.
오이 진짜 맛있다.
먹어?
엄마, 알았다.
응? 맞아?
맞다.
떡 진짜 좋아해, 애들.
맛있다, 맛있.
음.
맛있다.
우리의 사랑을
이거.
위하여.
짠.
짱.
근데 복분자 이렇게 먹어도 돼?
우리 진짜.
<laughs> 맛있지?
와, 진짜 부드러워.
소스 여기 있어. 오이 뭐라고?
어?
오이. 어?
오이?
어?
오이 왜? <laughs> 오이 대박.
장난해! <laughs> 맛있다며!
이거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레시피는 드니한테. <laughs> 깻잎이랑 오이 있잖아.
응.
그 본연의 향 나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 뭔지 알지?
응.
그거 완전히 절여진 것보다. 그래서 이게 더 맛있어. 너무 당연 그 허벅지 그 위쪽 그거?
진짜 맛있게 먹어.
짠. 무슨 와인잔이야. 세 잔에 가갔다.
아, 아니. <laughs>
아니 무슨 반병을 벌써 먹었어.
아, 그니까. <laughs> 아, 오빠.
병나발 불고 있어.
근데?
나 좀 잉크야. 짠.
짠. 기분 좋게 먹었다네. 짠.
학교 가자.
짜잔.
와. 우리 마음이 바뀐 거야? 술이 바뀐 거야?
술, 마음, 둘 다, 생각, 모든 게.
<laughs> 진짜로.
<laughs>
저기 복분자 먹으면 귀여워.
여기.
아빠, 이거 하자.
올라와. 뭐야?
이거 하자요.
뭐야 저거?
해봐.
해봐.
뭐 바늘 실깨기.
줄 갖고 놀겠다.
어.
놀아라. 아끼면 똥 되지.
그래서 나 오늘 엄청 많이.
우리 와이프의 명언.
<laughs>
아끼면 똥 된다.
어, 저거 좋다. 색깔 주.
응, 색깔. 루니가 좋아하는 그 무지개야.
이 동영상 보여줬는데 눈이 또 똑같다 그러더라.
응.
그 글씨 맞추는 거.
어떤 동영상? 아, 그래. 오빠 그거 잘하는 거야.
그니까 내가 봐도 잘해.
그림을 짜맞추는 게 아니고.
그니까.
줄넘기야?
이거도 하는 거야?
응. 루나 그 실을 거기다가 안에 넣는 거야. 해봐.
넣는 거야? 아빠가 해줘.
짠. <laughs> 아, 복분자 좋다. 벌이야.
이건 소라게 같아. 그쪽에서만 벌 같기도 하고.
어, 이쪽 소라게처럼 생겼지?
응.
여기 다리야. 이쪽에서 보면 벌같이 생겼네. 그럼 아빠 구름 만들어.
할머니도 만들어봐.
할머니도 만들어 보라고?
응. 나 이거 옷이지.
응. 아, 삼촌도 웃는 게 좋아?
응.
웃었다.
엄마.
그럼 할머니도 만들어 볼게. 따란따 따란따라라라라라 따란따라.
공주님, 치마가 너무 예쁜 거 아니에요?
공주님, 공주님, 따란따라라라라라. 어지러워요.
선생님.
오, 정신 차리세요.
안아주세요.
잡았다. 쟤는 뭐야?
고무장갑 뭔데? 아, 나 진짜.
엉자님, 춤추시겠습니까?
엄마, 아빠, 우리 또 해줘.
잡았다. 야!
아니야! 아빠가 해줘.
우와, 점프하는 거 정말 잘한다.
아빠 잡을 거야.
그래서 나 이렇게 생각해. 어차피 힘들 거 38에 힘든 거보다 <laughs> 32에 힘든 게 낫지 않냐? 자기도 어차피 힘든 거 35에 힘들 거 30에 힘든 게 낫지. 그때는 체력도 안 되잖아.
어,
지금도 힘든데 사람이 이게 몸이 안 되잖아. 안 돼. 그러니까 그런 말도 있더라. 사랑은 체력에서 나온대.
응?
사랑은 체력에서 나온대.
사랑?
어.
응, 어, 어, 그 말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운동을 해야 된대.
그 나 운동 열심히 하잖아.
이게 사람이 무기력해지면은 모든 게 다 안 돼.
아, 내가,
몸이 건강한 순간 다른 걸 하고 싶고 막 그러잖아.
아니, 내가,
Ocean blue, I came home for you. Cut my hair in the dress that you wear. Don't you leave, now it's my time to go. I'll be waiting while you're not alone. You know me, I won't be surprised if you leave. I
덤방아.
Ocean blue, I came home for you. Cut my hair in the dress that you wear. Don't you leave, now it's my time to go. I'll be waiting while you're not alone. You know me, I won't be surprised. If you leave, I'll wear a disguise. Darling, don't you wait for me. Tonight I won't be coming home for tea.
오.
어.